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규현님의 스승님이시구나.
접니다. <laughs> 예, 큰 그 피자, 강피자라고 하는 거를 예, 삼각형으로 한 조각처럼 만들어서 했던 피자.
네네네. 네네네네. 강피자. 네네.
네.
일 등 피자 구경 좀 시켜주세요.
아, 네.
너무 큰데.
늘어나는데, 네. 떨어진 거 주워 먹어야지.
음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안녕하세요. 조합이 가족 여러분, 이랑주입니다. 오늘은 공간 읽어주는 언니에서 특별한 곳을 찾아왔는데요. 바로 세계 피자 대회에서 일 등을 하신 이진형 셰프님의 어, 매장을 찾아왔어요. 오늘 일 등한 비법, 그리고 이 공간에 숨어있는 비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셰프님.
네, 안녕하십니까, 언니.
반갑습니다.
아, 네.
<laughs>
공간 읽어주는 언니 아니에요? 음.
아니, 아까랑 완전히 다르신데요.
아, <laughs> 네.
어, 중저음의 허스키 보이스가 본인의 매력이라고 하셨는데.
아, 그러니까 원래 평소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유튜브를 하니까 제가 안녕하세요 이거 지금 올려서 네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렇게 해주세요, 오늘.
네.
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저 핏제리아오의 이진형입니다. 뭐 피자 이올로라고 하는데 피자 만드는 사람입니다. 네.
피자 뭐라고요?
피자 이올로.
이올로.
네, 피자 이올로가 뭐냐면 피자 이올로들은 피자를 만드는 장인 계통인데 이탈리아에서는 완전히 분류가 돼 있는데 한국에서나 뭐 이탈리아를 제외하고는 굉장히 이 피자 이올로라는 말이 좀 어렵다 보니까 그냥 뭐 피자 셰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네. 어. 네네. 아. 자, 그럼 본론으로 제가 세계 대회에서 일 등 하셨어요.
네네네.
그 비법이 뭔가요?
운.
아, 이런 방송이 안 됩니다.
<laughs> 뭐 비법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사실 거기 나오는 그 피자 이올로들은 사실 굉장한 수준이에요.
<laughs> 네.
따지자면 어 뭐 몇십 년간, 수십 년간, 심지어는 뭐 다섯 살 때부터 피자를 했던 친구들도 있다 보니까 실제로 뭐 이거를 만약에 피자 대회에서 한 판이 아니라 만약에 뭐 열 판을 구하라 그러면 아, 이기기가 쉽지 않아요.
어. <gasps> 우와. 네네네. 아.
솔직히 말씀드리면.
아, 열 판을 구우면은 그쵸.
예, 그렇죠. 예, 근데 단 한 판밖에 기회가 없기 때문에 어, 그런 기회에서 아무리 실력 뛰어난 친구들 실수를 많이 하고 긴장하니까, 예, 본인도 긴장 많이 하니까 좀 운이 좋았고, 뭐 전략은 다 나름대로 있어요.
그렇겠죠. 네네. 아. 아, 하니까. 그렇죠, 그렇죠. 네네.
저 같은 경우도 전날부터 도우 준비부터 뭐 되게 전문 용어 들어가면 어려우니까 뭐 밀가루의 반죽 상태를 위해서 뭐 힘을 어느 정도 주고 다음날 몇 시 정도에 쓸 거라고 계산을 하는데, 제가 피자대를 처음이 아니에요, 사실은.
음. 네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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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제가 세계대회 세 번째 나갔는데 세 번을 해보니까 제대로 시간을 맞춰서 하는 경우가 없더라고요.
아.
그래서 한 두 시간 정도 지연이 될 거라고 판단이 들어서 그때쯤 도우가 가장 좋은 상태가 돼야겠다고 전날 미리 계획을 해가지고 반죽을 했는데 뭐 딱 두 시간 정도가 연기가 됐고 딱 화도 온도도 좋았고 그래서 운이 좋았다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.
음음음. 음. 네네. 음.
네.
모든 게 완벽했네요. 이게 일 등 하기 위한 조건.
그렇죠. 네.
우리가 세계 일 등 피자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.
아, 그럼요. 네.
예, 일 등 피자 구경 좀 시켜주세요.
아, 네.
우와, 우와! 좀 보여드려야 되니까. 아, 보이세요? 이게, 이게, 이게 피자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커요?
큰 피자예요.
아! 잠깐만, 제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요.
아,
규현, 슈퍼주니어의 규현이 이렇게 큰 피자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큰, 아, 예, 제가, 네, 제가 했습니다.
혹시 본인이 전수,
네. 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규현님의 스승님이시구나.
접니다. <laughs> 예, 큰 그 피자, 강피자라고 하는 거를, 예, 삼각형으로 한 조각처럼 만들어서 했던 피자.
네네네. 네네네네. 강피자. 네네.
예.
그렇습니다. 이게 연어예요.
네.
근데 저 피자에 연어 올라간 거 처음 봤어요.
이 심사위원들은 해산물을 좋아한다. <laughs> 이런 거기서 하는데 또 이게 이탈리아에서 또 연어가 조금 유행을 작년에 좀 했어요.
거기에서, 네네. 아.
그러다 보니까 자, 한번 드셔보시죠.
<gasps> 저, 이 그릇 제가 또 아까, 음, 그릇이 너무 예뻐요. 이 그릇 뭐 본인이 만드신 건 아니시고 이거 어, 어디서 사신 거예요?
<laughs> 이거는 한국에서 구할 수 없고요.
네네.
여기 보시면 뒤에 이제 피제리아로 써 있잖아요.
어, 이탈리아어로 써 있네요.
저, 예, 이제 피마라고 해서 이탈리아 가서 직접 제가 가서 만들어 온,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<laughs> 주문을 해서 저희 용으로 제작을 해달라고 부탁해서, 예, 한국에서 only one.
<laughs>
<laughs> 너무
너무 큰데 제가. 네. 음, 음, 너무 맛있어.
쭉 하면, 예, 치즈가 늘어나는데, 예.
음,
떨어진 거 주워 먹어야지.
음, 음. 그러니까 내가 이게 분명히 연어를 먹었는데 이거 왜 이게 여기 여기 네.
하고, 네, 네네, 이거 쓰죠. 예.
왜 이렇게 상큼한 맛이 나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네네.
이게 뭐예요?
그러니까 레몬 zest하고 발사믹 크림이 들어가서 좀 그런 맛이 나죠.
음, 음.
<laughs>
야채를 진짜 좋아하는데 야채와 이 그 연어의 향이 조합이 너무 잘 돼가지고 촉촉하고 너무 맛있어요.
아우, 네. 음.
음. 계속 먹으면 안 되겠죠?
아, 그냥 먹어 드셔도 돼요. 예. 자, 먹방 티비입니다.
네, 일단은 우리 잠깐 먹고 또 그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. 음, <laughs> 네. 겁니다.
근데 아까 세계대회 일 등한 게 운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운도 사실은 준비한 분들한테 저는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첫 번째는 뭐 때문에 실패하셨어요? 처음 나가가지고?
첫 번째는 정말 걔네들의 입맛을 잘 모르겠더라고요. 대부분 자기 나라의 특징적인 음식을 섞어서 많이 출시를 하는데 잘 인정을 안 해주더라고요.
네네.
본인들의 입맛에. 예를 들어 가지고 뭐 그냥 흔한 걸로 저희들 한국 사람들 모르는 것 중 하나가 뭐 파마산 치즈라고 하는 파르미자노 레지아노 치즈 같은 거와 해산물을 섞으면 안 되는데 저희는 감칠맛과 강하니까 같이 이렇게 저희들은 많이 섞어 쓰거든요.
아. 네네네네네. 네. 아. 네네.
근데 걔들은 그렇게 되면 벌써 이거는 탈락이에요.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음식이다.
뭐야, 뭐야.
이게 뭐야?
아, 김치에 막 스테이크 넣고 이런 거는.
어. 그런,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게, 맛있긴 한데 자기들 그렇게 오랫동안 관습에서 왔던 그런 음식적인 사고방식.
<laughs> 어. 음.
그래서 뭐 프랑스도 뭐 제가 볼 땐 너무 맛있고 뭐 일본에 들어갔을 때 이야 진짜 <gasps> 너무 훌륭해 하는데 어 생각보다 잘 상을 안 주는, 예, 그런 톤 그런 것 같아요 좀.
아. 네네. 음.
예.
그러면 이 이전에 아시아인들이 상을 받은 적이 있나요?
있죠. 아, 일본은 있어요.
어.
아, 일본 다음에.
일본. 아, 일본은 굉장히 좀 뛰어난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일본 약간 좀 뭐랄까 프랑스도 그렇지만 일본도 약간 장인 정신이 있어서 어, 일본 애들을 받은 경우는 좀 있습니다.
아. 음, 음.
네, 그거는.
아, 그러니까 한 번, 두 번, 처음에 갔을 때는 입맛을 몰라가지고 실패했고, 두 번째는?
네네. 두 번째는 규정에서 제가 지금 잘못 전달받아가지고 저는 정규 종목이라고 하는 마르게리따를 만들라고 전달받았는데 실제 대회를 나가보니까 거의 자유 종목으로 예쁘고 무조건 맛있으면 된다 이렇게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당시도 피자를 너무 잘 구웠어요.
<laughs> 네네네. 아.
야, 이거는 야, 이거는 진짜 삼 등에 들어야 돼 라고 자만이 생길 정도로 완벽히 구웠었는데 보니까 자유 종목이어서 예쁘고 맛있게 하는 게 해서 결국엔 그 당시도 오 등 했었어요.
네네네. 네. 네네네. 음. 아.
결과 나왔는데. 예.
어.
예, 그래서 네.
아, 자, 그럼 두 번에 실패하고 세 번째는 그러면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? 일 등을 해야 되겠다.
어, 우선 심사위원이 누구냐 이런 <laughs> 정보를 입수해 <laughs> 해산물을 좋아한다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는 이런 정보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다 입수를 해서 그래서 실제 가보면 해산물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.
음. <laughs> 아, 정보, 정보. 네네. 음.
일본 셰프도 뭐 되게 정말 맛있는 새우로 해가지고 와, 딱 먹어보고 야, 이거 진짜 나보 그런 생각했는데 그 당시 그 걔가 또 이탈리아 문화를 몰랐던 게 새우 머리를 올리면 저는 맛있게 먹었는데 걔들은 또 그런 걸 또 싫어하더라고요.
어. 제가 일 등이다. 막 속으로. <laughs> 네네. <laughs> 네.
그 친구가 그것 때문에 아예 등 외로 떨어졌던. 네. 이탈리아 그 심사위원들 성향과 어떤 문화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.
아. 그러니까 이탈리아가 피자 종주국이나 다름이 없잖아요.
그렇죠. 네네.
그런 종주국에서 대회 일 등 하신 분이 이제 요리하고 계시는 공간은 어떨까 이렇게 해서 구-, 궁금해서 제가 찾아오게 됐는데 여기 공간에 대한 설명 좀 해주세요.
음. 네네.
건물이 밖에서 보니까 되게 하얀색이더라고요.
음. 원래도 하얀색 집이었거든요.
어, 네네.
예, 그 전에 뭐 르샤라는 카페였는데 딱 봐도 어떤 이탈리아나 그리스 남부의 스타일 이런 집이었는데 굉장히 어떻게 보면 그 전 분이 뭐 좀 마지막에 관리가 좀 안 됐는지 너무 지저분한 좀 상황이었고, 어, 이 천장 밖에 보시면 뭐 천장 나무가 굉장히 오래된 나무로 돼 있는 이런 되게 예쁜 집이에요.
아. 음. 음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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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밖에도 하얗고 해서 어, 이거를 한번 이탈리아 남부식으로 꾸미면 예쁘겠다 싶어서 저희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이로재의 예, 우리 정 소장님이 하고 해서 예, 건축가가 만들어낸 예, 그런 공간인데 어, 아무래도 화이트에 굉장히 깔끔한 그런 공간이 완성됐죠.
음. 네네. 아, 건축가님께서? 네네. 음.
네.
네, 화이트에 저는 여기 딱 아까 와서 보니까 창이 너무 좋았어요.
음, 창.
창이 이게 얼마나 이게 두, 두꺼운지, 두꺼운지 이 창이 그러니까 하얀 돌에 까만색 그 철로 철판이죠.
음, 그렇죠.
철, 저 철판으로 이렇게 공간을 액자처럼 만들었는데 이걸로 해가지고 그 밖을 보는 view가 너무 예쁜 거예요.
음,
은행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그게 한 폭의 작품 같았어요, 사실은.
음,
그래서 어, 여기에서 다 하얗게 어, 공간을 만들고 어, 피자가 알록달록 너무 예쁘잖아요.
네네.
근데 벽이나 이런 공간이 색깔이 많았으면 이 피자가 이렇게 예뻤을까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.
그래서 오히려 더 이 화이트의 공간이 피자의 아름다움을 더 부각시켜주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어요.
어. 네. 저쪽 특히 이쪽 뭐라고 하지? 좌측에 있는 걸 보시면 나무가 되게 보이는 은행나무 보이는데 이게 가을 되면 또 노랗게 물들고 겨울 되면 눈이 내려가지고 눈꽃이 너무 예쁘게 약간 좀 봄, 가을, 겨울, 여름의 어떤 그런 느낌들을 다 줄 수 있는 그런 액자, 하나의 한 폭의 액자를 표현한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낸 그런 공간이죠.
은행나무. 눈이. 음. 어. 네.
네.
그러면 이 공간에서 셰프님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은 어디세요?
음, 주방? <laughs>
<laughs> 뭐 갤러리 만들고 통창 만들고 다 만들었는데 본인은 그거 볼 시간 없어.
네, 주방. 어, <laughs> 그냥 화덕, 화덕이 보고 있어야 돼요 지금.
<laughs> 요리를 해야 되는. <laughs>
네, 예, 예.
화덕을 제일 사랑하신다.
그렇죠. 네. 화덕도 사실은 저게 어, 이탈리아에서 그 베수비 화산석으로 만든 화덕 내부를 가져와고 밖에 있는 저것도 화강암은 제주도에서 가져와서 거기서 화강암을 쌓, 진짜 한 땀 한 땀 쌓은 거예요.
네. 어, 베수비. <gasps>
저게 거꾸로 방향 쌓아가지고 한 세네 번 무너지면서 그때 건축가님하고 저 육경 대표님하고 저랑 막 하나하나 쌓아나가는 그런 되게 힘들게 만들어낸 공간입니다.
네. 네네. <gasps> 음.
저.
이야, 이제 화덕이 보물이네요, 보물.
그렇죠. 네.
네, 아니 저는 여기 처음 왔을 때 이 여기 테라스 공간이 너무 예쁜 거예요.
<laughs> 네, 자라를 평소에 뭐 애용하다 보니까 저 자라 우리 매니저님들한테 좀 협조를 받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예쁘게 꾸며봤거든요.
네네. 아.
그래서 푸릇한 그런 초여름의 느낌을 주고 싶어서 초록과 파란색으로 한번 꾸며봤고 화이트색의 꽃으로 좀 아름답게 한번 꾸며봤고요.
네네. 네, 네네. 네.
요즘에 또 어떻게 보면 조금 사람들 만나게 조금 꺼려지는 많은 사람들 있는 게 싫어지다 보니까 독립된 공간에서 이렇게 예, 예.
음. 아, 독립된 공간에서 우리 가족들만 예약해서 올 수 있는 너무 좋은 공간이네요.
그렇죠. 예약해서 올 수 있는, 네, 그렇죠. 너무 아름다워서 좋죠. 예.
네, 네, 좋습니다.
이게 좀, 좀 빨리 저희 유튜브 커서 좀 저희가 이런 협찬도 좀 받고 좀 그러면 빨리 자라하세요.
네네. 네. 네, 저희 둘 다 유튜브 꿈나무.
<laughs> 자라랍니다. <laughs> 어, 아, 유튜브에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, 셰프님도 유튜브 하시잖아요.
아직, 아직은 좀 이진형 셰프 티비입니다.
어, 아, 아, 채널명 알려주세요. 아, 이진형 셰프 티비, 이랑주 티비.
네. 네. 빨리 자라겠습니다.
네.
자라.
근데 이렇게 좋은 철학을 가지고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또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오늘 그 이진형 셰프님이 세계 피자 대회 일 등한 공간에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어, 혹시 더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면은 마무리로 하셔도 돼요.
아, 네. 우리 이랑주TV 잘 시청해 주시고요.
네.
좋아요, 구, 뭐야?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네.
예, 꼬꼬마 유튜버라서 아직 <laughs> 저도 익숙하지 않습니다.
음.
자, 조합이 가족 여러분, 오늘은 어, 핏제리아 오에서 공간에 대한 비밀, 그리고 이 공간, 어, 버려질 뻔한 공간들을 하나의 컨텐츠로 바꾸면서 어떻게 매출이 상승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